자, 공개사례 보고서나 supervision 보고서 작성할 때 이제 기본 원칙이 내담자를 중심으로 문장을 기술하는 거예요. 그럼 내담자를 기술로 한다는 게 뭐냐면, 내담자를 중심으로 아이도 있고 손녀도 있고 자녀도 있고 그 다음 남편도 있고 여러 가지 이런 그 관계들이 얽히잖아요. 연결되어 있을 때 보고서상에서 적을 때는 항상 내담자를 기준으로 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내담자가 만약에 뭐 60대 여성이다 그러면 60대 여성에 대해서 손녀도 있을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만약에 그 기술에 대한 이 부분에서 두 아이를 데리고 어떻게 데리고 살 건지, 그러면 이 두 아이라는 게 내담자 기준에서는 누구에 대한 아이가 돼요? 자기 자녀가 된 줄 헷갈리잖아, 글을 읽는 독자들이. 그러니까 항상 기준이 그 내담자, 내담자에게 이 두 아이는 누구냐 그럴 때 손자, 손녀면은 손자, 손녀를 내가 아들의 이혼 후에 어떻게 데리고 살아야 되는지 이런 식으로 기술을 내담자를 중심으로 하는 거죠. 그 다음 또 나머지 부분에서 내담자를 기준으로 뭐 큰아들, 그 다음에 둘째 딸, 뭐 이런 식으로 적고, 이제 남편은 남편, 그 다음 며느리는 며느리, 이런 식으로 내담자를 기준으로 보고서를 적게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야 헷갈리지 않는 부분이죠. 전체에 대한 사례 개념화나 모든 부분에 가계도에서 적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가계도에서 그 가족관계를 적으실 때도 어떻게 적으시냐면, 대부분의 가족관계를 적으실 때 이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적는 오류가 있어요. 그러면 글을 읽는 사람들이 헷갈리죠. 그래서 이 아버지, 어머니, 이제 뭐 그렇죠, 원가족 이런 식으로 원가족에 대해서는 이렇게 아버지, 어머니, 그다음 뭐 동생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적어 놓는 것이 좋고, 그 다음에 이제 현재 가족에서는 남편, 큰아들, 작은아들, 그 다음에 이제 그 큰아들, 작은아들만 아니라 지금 이 내담자 같은 경우에 만약에 가정폭력 피해자면 가해자가 이 가족관계에서 같은 집에 살지는 않지만은 되게 중요한 역할이잖아요. 피해자에게 가해자는. 그러면은 이 가해자인 며느리에 대한 부분을 적는 것이 가족관계에서 필요하죠. 지노그램에서는 이렇게 표시를 했는데 현재 가족에서는 남편, 큰아들, 작은아들만 적어버리면 안 되죠. 왜냐하면 남편이 지금 큰아들 작은아들 같은 경우는 해서 큰아들은 결혼을 했잖아요. 손자 손녀도 있고. 그러면 이 가정폭력 가해자가 며느리라면 며느리를 적어야 되죠. 그래야 이 전체적인 가족에 대해서 어떻게 이 며느리가 가정폭력 가해자가 되었는지 이런 이제 그 관계상의 것을 이해할 수 있으니까 이 가족관계에서 그런 부분이 들어가는 게 필요하죠. 그 다음에 이제 손녀죠. 제 여아면은. 그래서 손녀 2명. 그 다음에 한 직장에 오래 다니지 못함. 그렇게 해서 그 전체 되게 내담자한테 중요한 영향에 해당되는 부분들은 적고, 그 다음에 이제 가계도에서는 현재 누구누구 살고 있나에 대한 걸 점선으로 이렇게 그 살고 있는 것을 표시하면 좋아요. 그래야 아, 지금 현재 누구누구랑 살고 있다, 이렇게 이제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혼을 했으면은 이혼 언제 했다, 이제 어떤 시점, 이런 부분도 중요하죠. 왜냐하면 이 시점은 내담자 폭력의 피해자로서 이 해코지 할까봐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사람에게 상황을 종료시킬 수 있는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같이 적는 것이 전체적으로 가족관계에서 이렇게 기술하는 부분에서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부분들. 그 다음에 또 이제 중요한 부분들이 검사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검사 실시, 검사 날짜를, 그쵸, 검사 날짜를 이렇게 적는 것은 굉장히 이제 중요하죠. 그래서 전체 표기에 대한 기본적인 것들은 그렇게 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 다음에 전체 각 회기별로 1회기에서 내담자 1, 상담자 1 이런 식으로 추고록처럼 적게 되면은 페이지가 너무 많으면 힘들어요. 그래서 환상심 보고서나 이렇게 할 때 상담자 말을 다 이렇게 하지 말고 전부 다 이렇게 부분 추고록을 적대 부분 추고록에 대한 내용을 모두 다 하지 말고 이 호소 문제와 관련된 중요한 부분을 이렇게 추출하는 거예요. 내담자가 해코지 할까봐 두려움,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어떻게 자녀들을 키우고 아들하고 키워야 되는지에 대한 두려움, 이렇다면 거기에 관련된 중요한 것들을 찾아내야 돼요. 그래서 그것도 모르는구나, 뜨거운 걸 주는, 이게 뭐, 이래게 뭐가 그렇게 중요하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은 빼고 정말로 중요한 부분들, 그게 뭔가요? 이게 또 이게 지금 내담자를 보고 어머님이 이렇게 호칭을 내담자에게 어머니, 뭐 선생님 이런 호칭 자체는 상담 관계라는 것들을 이게 사회적인 상담 관계라는 것을 알 수가 없어요. 이게 무슨 이 어머님이 누구 어머님이야? 어머님이 이 내담자를 기준으로 본인을 말하는 건지 누구를 뭐라는 건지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술의 관점을 명확하게 내담자를 기준으로, 그래서 내담자의 호칭을 민들레님께서 어련히 아이를 잘 돌보시는데 이게 아니라 민들레님께서 아이를 돌보시는데 이렇게 해서 그 호칭에 대한 것은 굉장히 관계에서 중요한 거예요. 보고서를 기술하는 것도 누구를 기준으로 기술해야 되는 것도 관계의 명확성을 중요시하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모호하게 되면 글을 읽는 사람이라 전달하는 사람들이 불필요한 것들을 생각해야 되고 불필요한 말을 전달하게 돼요. 이 상담을 하시는 분도. 그래서 아주 명료화된 글들을 단순 명료하게 전달하는 훈련을 하는 것이 보고서잖아요. 그래서 그 보고서는 그 사람의 심리적인 투사검사다 <clears throat> 이렇게 말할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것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고서가 정리가 안 돼 있으면 내가 평소에 내 삶이, 내 언어도 정리가 안 돼 있다는 그런 가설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보면서 전체 이 부분 축어록도 이렇게 적지 말고 중요한 것만 이렇게 추출해서 적는다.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각 회기별로 그렇게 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